성남시가 코로나십구의 수도권 감염 사례 증가 및 지역사회 확산 위험성에 따라 지난 이십삼일부터 오는 유월 칠일까지 관내 모든 단란주점 백팔십육 개소에 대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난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클럽과 유흥주점에 내려졌던 집합금지 행정명령도 오는 유월 칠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입니다. 성남시가 이십오일 수도권 감염 사례 증가 및 지역사회 확산 위험성에 따라 지난 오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관내 모든 단란주점 백팔십육 개소에 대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 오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클럽과 유흥주점에 내려졌던 집합금지 행정명령도 유월 칠일까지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집합금지 대상은 기존 클럽 여덟 개소, 유흥주점 삼백팔 개소에 단란주점 백팔십육 개소가 추가돼 모두 오백이 개소입니다. 이를 위해 시는 지난 이십삼일 구와 구 직원 네 개 반 마흔 명 합동 점검반을 꾸려 단란주점 집합금지 행정명령 개시 및 이행 여부 확인 점검에 나섰으며 현재 이들 시설은 모두 영업을 중지한 상태입니다. 시 관계자는 코로나 지역 감염 재확산이 우려되고 있는 가운데 현 위기 상황을 엄중히 여겨 이번 조치에 운영자 및 시민 모두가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권준호입니다.